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는 쿼텍스 플랫폼에서 효과적인 매매법을 알려드릴게요. 해당 매매법으로 자금을 최대 1600달러까지 늘렸습니다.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아내고 싶으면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신청자분들은 입금이 큰 블로거나 투자자들은 다양한 플랫폼에서 거래를 하면서 특별한 전략을 사용하고 돈 쉽게 버는 방법을 알려주는 영상을 많이 보셨나 봐요. 그런데 큰 입금을 넣거나 더 많이 투자할 수 없는 사람들에게 어떡하죠? 오늘은 500달러를 입금해서 최대 이익을 얻으려고 합니다. 무슨 플랫폼에서든 거래를 하면서 잘 작동하는 하나만 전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쿼텍스 플랫폼에서 거래를 하겠습니다. 오늘은 하나의 지표와 지지 및 저항 수준에 대한 지식이만 필요합니다. 물론 영상 안에 다시 한번 연법을 세워내니까 지식이 없어도 해당 매법을 이용하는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지표 섹션에서 SSI 한번 클릭해야 합니다. 그 후에는 지표를 제대로 볼 수 있도록 중요한 선을 굵게 설정하고 차트를 내려드립니다. 해당 지표는 RSI 지표와 같은 원리로 작동하지만 속도가 빠릅니다. 따라서 가격이 중요한 지점에 가까워지면 예를 들면 바로 지금은 관심 지역일 수도 있는 지점을 보이니까 신호 또는 oscillator 위치를 고정한 후 롱 매수를 하려면 고정된 것은 전매 지역에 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이제는 초록색 캔들 발생이 완료되면 롱 매수를 할 좋은 기회입니다. 상황을 자세히 분석해 봅시다. 해당 그림자를 보이면 수준이 있다고 의미입니다. 하락 캔들에 환매가 있었기 때문에 그림자가 생겨나 봐요. 즉 그런 캔들이었었는데 어느 순간에 구매자가 자산을 구매했고 해당 상태 정도로 캔들이 변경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방금 전에 떠난 수준이고 SSI 지표가 마이너스 100 수준에 있었습니다. 따라서 100과 마이너스 100 수준이 임계점입니다. 150과 마이너스 150 수준하고 사용했더라면 안전하겠지만 신호 손실량이 훨씬 낮아졌을 겁니다. 자, 드디어 신호를 포착하고 다음 캔들은 예상대로 초록색으로 끝나서 전환점 후 시장은 상승해서 돈을 많이 벌었습니다. 첫 번째 거래는 수익을 내서 약 139달러를 얻었습니다. 계속합시다. 해당 캔들 발생이 완료된 후 결제 버튼을 클릭하고 싶습니다. 2초 후 캔들 발생이 완료되고 결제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 상황을 좀 보세요. 이전과 같은 상황입니다. 그러나 지난번에 해당 지점은 지지되었고 시장은 상한선에 떠나지만 이번은 해당 지점을 지났다녀도 초록색 캔들 발생되어 반응을 얻었습니다. 또한 마이너스 100 지표의 하한선을 살펴보면 지표가 전매 지역에 있다고 파악합니다. 드디어 시장은 반응을 보였습니다. 해당 거래는 수익을 낼 것 같습니다. 숏 매도를 하려면 똑같은 방식으로 진행해야 합니다. 그런 경우는 SSI 지표가 180에 있어야 예를 들면 저항 지역에 있거나요 거래를 할 수 있었을 겁니다. 이제 두 번째 수익을 얻습니다. 계속합니다. 자, 해당 상황이 마찬가지입니다. 입금을 늘리지 않아 $200를 설정하고 숏 매도를 합니다. 수평선을 추가합니다. 그리고 여기로 이동합니다. 즉 지난 임계점에 이동합니다. 캔들이나 캔들 그림자가 임계점일 수 있으니 수평선을 캔들이나 그림자에 이거나요 그릴 수 있습니다. 사실은 두 방식 모두 사용하면 됩니다. 이번엔 캔들은 그림자보다 높지만 수준인 저항을 만납니다. SSI 위치를 고려하시기 바랍니다. 180에 있고 과매수 되었으니 숏 매도를 하면 됩니다. 3초 후 거래가 이루고 수익을 낼 겁니다. 좋습니다. 상황이 다시 한번 마찬가지입니다. 똑같은 수준이 있고 보다시피 판매자가 가격에 압력을 많이 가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캔들의 그림자가 생겨 가격을 올려줄 수 있는 판매자가 시장에 왔다고 보입니다. 해당 지표 주목합니다. 데이터가 일치합니다. 다시 한번 거래가 성공적으로 이뤘고 초록색 캔들 발생도 계속합니다. 상황을 살펴봅시다. 목표를 거의 이뤘기 때문에 마지막 거래 되길 바랍니다. 가격의 최소값에 도달하기 때문에 수평 수준이 다시 한번 생겼습니다.
이것은 최소값이므로 여기서 수평선을 그릴 수 있습니다. 시장은 해당 선을 지나다녔지만 여기서 작은 캔들을 보입니다. 시장에 큰 하락 캔들 후 다른 하나 작은 캔들이 있었다면 그 후에는 상승 캔들, 즉 초록색 캔들 발생되겠다고 의미합니다. 이제 지표도 구함해두었고 살펴본 상승 추세를 발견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모든 신호가 수익을 잘 냈고 거래도 성공적이었습니다. 지금은 마지막 수익을 얻고 동영상 10분 안에 자금을 3배 이상 늘겠습니다. 복잡한 전략과 분석 없이 그렇습니다. 오늘의 시장은 쉽게 예측할 수 있어서 좋습니다. 저와 함께 똑같은 신호를 포착하여 투자하고 싶으시면 영상 아래 링크를 클릭해보세요. 채널에서 또 하나 온라인 거래를 하려고 가기 때문입니다. 곧 뵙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